오늘 피자헛이다. 아, 뜨거워! 뭘 뜨거워!
맞지? <laughs> 내가 뜨겁다 했잖아요.
아, 아니 그래 그 정도인 줄 몰랐지. 오늘은 어디죠?
오늘은 마언니네 집입니다.
아니 그거 아니고 사이드 메뉴 섹션.
아, <laughs> 피자헛입니다.
먼저 먹어볼 거는 스파게티, 파스타. 이거는 트리플 머쉬룸, 이거는 쉬림프 로제, 그리고 이거는 리치 치즈 파스타. 이게 제일 싸. 이거는 7,900원이고 나머지는 9,800원이었어.
Excuse me. 잘 먹겠습니다.
오, 맛있겠다. 근데 진짜 생각보다 비주얼 괜찮은데? 나 괜찮은 것 같은데?
난 느끼한 거 너무 좋아.
근데 좀 느끼하긴 하다. 근데 좀 많이 먹으면 질릴 수도 있을 것 같아.
치즈의 고소함인가 이게? 우유의 고소함인가?
약간 우유 맛이 나는 것 같아. 약간 우유? 분유? 분유 맛 나는 것 같아.
맞아 맞아.
분유.
그래서 그게 좀 이 크림 파스타를 좀 더 느끼하게, 고소하면서 느끼하게 잡는.
응.
맛있다. 피클 필수.
아니 느끼한 거 못 먹으면 잘 못 먹어.
느끼한 거는 절대 안 되고, 느끼한 거 못 먹는 사람들은
응. 응. 피클 필수다 진짜.
피클 필수. 피클 왜 3개 주신 줄 알겠다. 많이 시켜서가 아니라. <laughs> 아, 그런가?
스파게티 다 그거 아니야?
돌아가는 동자.
<laughs>
그 다음에 뭐 먹지? 로제?
로제를 먹어야지 이제 맛이 순차적으로 진해지겠지?
좀 덜 느끼해지겠지?
응. 이건 쉬림프가 들어있어. 쉬림프를 먹어야 돼, 라진이.
아, 정말. <laughs> 끊어져요.
쉬림프를 먹어야 돼. 이거 치즈를 떼면, 섞으면 덜 꺼내지는 거야. 이렇게. 괜찮아?
고추장맛 나는 것 같아. <laughs> 먹어봐, 문주.
먹어봐.
맞지? 고추장맛 나요.
진짜 고추장 맛이 나, 살짝. 왜 떡볶이 맛 있잖아, 떡볶이 맛.
진짜 떡볶이 맛 나네.
어린이 떡볶이, 그냥 떡볶이 말고.
순한 거.
응, 어린이 떡볶이에 면 넣은 거. 떡 대신 면 넣었어.
근데 확실히 크림보다는 덜 느끼함.
응. 이거 애기들이 좋아하겠다. 약간 유아 어린이집 애들.
하나도 안 매워요.
로제가 더 맛있어.
이건 진짜 확실히 느끼함.
응. 제일 처음에 먹어서 덜 느끼했나봐. 리치 치즈 파스타. 이게 제일 기본 토마토잖아.
이건 좀 싱거운 토마토 파스타 느낌?
근데 후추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.
난 후추향 좋아해서 괜찮은 것 같아.
나도 후추향을 좋아해서 좋아.
맵이 좀 그렇고.
지금 괴롭지 않다. 매운 게 없어서라지.
행복해요.
<laughs>
파스타 이 셋 중에 로제?
한 번씩 더 먹어볼래, 나는.
아, 다시 먹어볼래. 나도 지금 헷갈려 또. 세 개를 동시에 먹으니까. 난 이거 리치. <laughs> 약간 맛이 갈수록 자극적이지 돼. 트리플이 약간 느끼했으면 로제는 부드러우면서 약간 고추장 맛이 나는 듯 하면서 달콤한 느낌? 리치는 향신료 빡! 리치를 먹고 나니까 맛이 잘 안 느껴져 솔직히.
나는 오히려 이 리치가 토마토 맛이 덜하니까 좀 별로 자극적으로 안 느껴지는? 아사리 이게 더 자극적이다. 느끼해서.
느끼함이 코에서 컵 샐러드 세트가 나와요. 콘이 들어있네?
좋아.
마요네즈 맛이 나.
마요네즈 섞어서 그런 거.
고구마 좋은 고구마가 아닌 것 같다. 섬유질이 막 씹혀 계속. 딴 고구마 씹지.
수입.
고구마도 수입이 있어?
있지 않을까?
중국산? 우리 야채 알못.
우린 고기 팔아서 <laughs> 고기랑 밀가루 팔아서. 이게 약간 케첩 같다. 그러니까 상큼해서.
근데 사이드 먹으면서 피자나 이렇게 뭐 파스타나 이런 거 먹으면서 꼭 이렇게 약간의 곁들임이 필요한 사람은 나는 기본적으로 샐러드가 좋을 것 같아.
제일 기본.
응.
가벼워서?
가볍잖아. 근데 너무 배부르면 사이드가 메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 피자헛 메뉴 자체들이. 피자헛의 사이드들이 대체적으로 좀 뭔가 센 것 같아.
무겁지?
치킨 스테이크
딱 봐도 매운 기운이 보이죠? 저는 한 입 먹고 말 것 같아요. <laughs>
되게 잘 익어서 나왔다.
되게 먹음직스럽게.
아, 이거 찍어 먹어볼래. 스파이스 윙 소스가 훨씬 낫다. <laughs> 안 스파이시해.
스파이시라서.
괜찮잖아?
아, 아닌데? 스파이시인데?
아, 미안해.
갑자기 안 넘어갈 것 같고 하지만 넘어가고.
<laughs> 이거 매워? 괜찮아?
아, 끝이 살짝
맵다. 아니, 고구마, 고구마.
자기 안 먹는다고 나한테 선뜻 양보하는 것 봐. <laughs>
아니야. <laughs> 매울 때 고구마 먹으면 괜찮아져. 맞지? 괜찮아지지?
어느 순간부터 젓가락 들고 계십니다, 이분.
포크 힘들어. <laughs> 포크 가져갈래?
고마워.
<laughs>
포크 생겼어요.
이게 스파이스 윙인가?
응? 윙도 있어.
이거 뿌려 먹는.
아, 두 개 똑같다.
나 똑같은 두 개를 시켰어?
똑같은데 소스를.
아, 오리지널. 하나는 오리지널 윙이고 하나는 스파이시 윙인데 오리지널에 이 스파이시 소스를 뿌려 먹는 게 스파이시. 아이씨, 하나만 시켰고 그거.
역시 닭은 손으로 먹어야 돼요. <laughs>
나 스테이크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
맛은
응. 약간 뜯어먹는 느낌?
재미도 있고.
응. 나 순살을 별로 안 좋아해. 혹시 봤어? 브라질 닭?
아니?
순살이 브라질 닭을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순살을 브라질 닭을 보고는 나 순살을 못 먹게 되었어.
나 그건. 왜?
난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어. 스파이시 윙이 훨씬 맛있어.
매워.
소스 찍어 먹는 게 훨씬 덜 느끼하고 이 소스가 약간 매콤하면서 달콤하면서 많이 맵지 않고, 아, 많이 매울 수 있어. 근데 오늘 좀 사이드 완벽해.
뭔가.
약간 메인부터 디저트까지 싹.
근데 디저트도 있어.
싹. 나 피자집 때 사이드 좀 좋아하게 될 것 같아.
먹느라 정신이 없다.
봐봐, 봐봐. 이런 먹느라 정신이 없는 장면이 여태까지 나온 적이 없어. <laughs> 근데 확실히 크다. 텁텁해.
닭 닭순가살 아니야?
스테이크 먹다가 이거 먹는 거 아니었나 봐.
스테이크가 진짜 맛있어. 이게 제일 밑이고, 그 다음 스테이크, 그 다음에 윙. 봉.
윙이 제일 맛있다. 근데 좀 심하지 않아, 비주얼?
비주얼, 비주얼, 비주얼. <laughs>
비주얼 똥이야. 아, 이렇게 먹는데. <laughs> 그래도 이거 바닥
색깔이 너무 검어요. 겉은 진짜 바삭한데 속은 진짜 안에 초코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
통초코가 들어있네. 근데 나 이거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. 근데 맛은 괜찮은 것 같아.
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약간 디저트 좋은데? 이거 5,800원. 세 조각에 5,800원. 그치? 한 개 2,000원이네?
아, 이렇게?
응.
Oh, no. 2,000원이면 안 사 먹어요. 제일 괜찮았던 건 윙? 닭봉? <laughs> 그 이유는 뜯어먹는 재미도 있고요. 그리고 맛도 제일 괜찮았고요. 제일 많이 안 느끼하고 좀 닭고기 특유의 담백한 맛도 잘 살렸던 것 같아서 소스 없이 오리지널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. 반면에 제일 별로였던 메뉴는 오늘 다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들어서 어느 거 하나 딱 집을 수 없는, 피자랑 먹기에 제일 좋은 사이드는 아무래도 샐러드? 부담 없이 가볍게 먹을 수 있어서 샐러드를 추천합니다.
제가 오늘 제일 괜찮았던 메뉴는 브라우니가 제일 맛있었고, 그냥 마지막에 깔끔하게 달콤하게 약간 디저트로 먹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별로였던 거 치킨 텐더.
아, 맞네. 그것도 있었네.
피자랑 먹으니까 오히려 되게 텁텁할 것 같고, 그리고 그냥 먹기에도 약간 목 맥히고, 다른 앞서서 우리가 맥도날드 롯데리아 치킨 텐더도 먹고 피자헛 텐더도 먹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목 맥히고 텁텁했던 게 피자헛 텐더. 그리고 피자랑 먹기에 제일 좋은 사이드는 역시나 샐러드 컵 세트. 그러니까 약간 가볍게 먹기도 괜찮고 무난하게 먹기에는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에이브리 무려 15도?